다이어트 후반기 가장 조심해야 하는 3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이어트의 후반기라는 건 곧 무대가 바로 눈앞에 다가온 시점을 의미합니다. 몇 달 동안의 치열한 식단과 훈련을 거쳐 체지방은 이미 낮아지고 근육의 결이 드러나며 컨디셔닝의 윤곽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이 단계는 더 이상 몸을 크게 바꾸는 과정이 아니라 마지막 디테일을 어떻게 다듬고 끌어올리느냐가 관건입니다. 만약 이 시점에서 여전히 체지방이 남아있다면 사실상 후반기로 들어온 게 아닙니다. 그때는 조금 더 시간을 들여 지방을 정리한 뒤에 이 영상을 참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 후반기 무대가 눈앞에 다가온 이 시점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첫 번째는 바로 체중계와 인바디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체중에 집착하는 건 오히려 컨디셔닝을 망칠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보디빌딩 대회에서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무대 위에서 평가되는 것은 근육의 강도, 볼륨, 그리고 완성된 컨디셔닝입니다. 이미 만들어진 근육을 어떻게 잘 보존하고 최적화된 상태로 끌어올릴지가 승부의 핵심이지 체중의 증감이 아닙니다. 체지방을 무작정 줄이려다 보면 결국 근육까지 손상시키게 됩니다. 근육이 빠지게 되면 컨디셔닝은 무너지고 대회 준비를 제대로 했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몸이 이미 적정 체중에 도달했다면 칼로리를 더 깎는 게 아닌 그 상태에서 적절한 칼로리 섭취로 몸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해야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컨디셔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칼로리 섭취를 적당히 늘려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은 추가가 글리코겐 저장량을 회복시켜 근육의 볼륨을 유지하고 훈련 퍼포먼스를 지켜내면서 호르몬 밸런스를 안정화시켜줍니다. 그렇다면 숫자 대신 무엇을 봐야 할까요? 저는 두 가지 지표를 강조합니다. 바로 눈바디와 펌핑 퀄리티입니다. 매일 아침 같은 조명, 같은 시간, 같은 포즈에서 찍은 사진을 쌓아보세요. 복부, 대퇴, 둔근, 전후 좌우 밸런스를 보면 진짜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 후반기일수록 훈련 시 펌핑은 상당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펌핑이 잘 된다는 것은 적당한 탄수화물 보충으로 인해 글리코겐, 수분, 전해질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펌핑이 잘 안 된다면 칼로리가 지나치게 낮거나 과도한 유산소로 인해 글리코겐이 고갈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바디는 어떤가요? 인바디도 체중계와 비슷합니다. 인바디는 전기저항 방식으로 체성분을 추정하기에 체내 수분 분포에 따라 체지방률, 근육량 수치가 크게 흔들립니다. 특히 다이어트 후반기에는 수분 조절이 많아지기 때문에 인바디 값은 더 불안정할 확률이 높습니다. 인바디는 웨이트 입문자용 건강관리 도구로는 추천하지만 보디빌딩 대회 컨디셔닝 지표로는 절대 아닙니다. 결국 다이어트 후반기에서 체중계와 인바디는 그저 숫자일 뿐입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근육을 살리고 최적의 컨디셔닝을 유지하는 것. 칼로리 제한을 계속하는 대신 몸에 추가적인 연료를 공급해 근육이 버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진짜 전략입니다. 숫자보다 중요한 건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는 근육입니다. 다이어트 후반기 두 번째 주의사항은 운동의 강도를 줄이고 회복을 초점으로 바꿔야 한다입니다. 다이어트 후반기에는 이미 칼로리 제한과 낮아진 체지방으로 인해 회복 능력이 감소되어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해 피로와 무기력감이 증가된 상태이기도 합니다. 체지방이 낮아질수록 몸은 근육까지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다이어트가 끝나갈수록 운동의 강도와 복잡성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너무 과도한 운동은 근육 소모를 가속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후반기에는 회복과 재건을 중심으로 운동을 바꾸는 게 현명한 접근입니다. 이 시기에는 근육 유지가 목적이지 성장이나 기록갱신이 목적이 아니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의 비중을 최소화하는 걸 추천합니다. 과도한 유산소는 글리코겐 고갈, 코르티솔 상승, 근손실 위험 증가로 이어집니다. 후반기에는 짧은 저강도의 걷기 정도로만 유지하는 것이 최적입니다. 그렇다면 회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 제가 아는 선수는 피크위크 직전 운동의 강도를 평소 대비 60% 수준까지 낮춥니다. 이 방식은 근육 자극은 유지하면서도 신경계, 호르몬 부담을 줄여 무대에서 말라 보이지 않고 살아있는 근육을 유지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절대적으로 휴식이 우선입니다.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지방 연소는 떨어지고 근손실은 더 커집니다. 따라서 깊은 7에서 9시간의 수면을 확보하고 최적의 수면 환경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피로 누적 속에서 카페인이나 각성제에 의존하기 쉽지만 카페인의 과다 섭취는 수면 질을 떨어뜨리고 오히려 코르티솔을 높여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결국 다이어트 후반기의 최종 목표는 단 하나, 근육을 지켜내고 무대 위에서 최고의 컨디셔닝을 끌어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선 운동량을 줄이고 회복을 생활의 최우선 순위에 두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다이어트 후반기 조심해야 하는 세 번째는 바로 수분 조절입니다. 다이어트 후반기에서 가장 민감하고 동시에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바로 수분 조절입니다. 특히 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물을 줄이면 더 마른 상태로 보이겠지 라는 착각 때문에 극단적으로 수분을 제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반대 효과가 훨씬 더 자주 나타납니다. 근육은 70에서 75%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분이 빠지면 근육이 볼륨감을 잃고 평평해 보이게 됩니다. 게다가 수분은 아미노산, 글리코겐, 전해질, 영양소 운반에 필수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회복력은 급락하고 무대 컨디셔닝까지 치명적인 손상을 입게 되죠. 더 큰 문제는 인체의 항상성입니다.
물을 갑자기 줄이게 되면 몸은 살아남기 위해 항이뇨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그 결과 우리가 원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피부 밑에 오히려 물이 차오르고 부어 보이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다이어트 후반기에서 올바른 접근은 물 제한이 아닌 일정한 수분 유지입니다. 예전 방식처럼 물 끊기나 소금 끊기는 단기간에 드라이아웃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근육의 퀄리티와 회복력, 그리고 무대에서의 컨디셔닝을 크게 해칠 위험이 있습니다. 최근 트렌드는 물을 줄이지 않고 충분히 유지하면서 염분과 탄수 사이클링으로 조절하는 방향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미세하게 피부 밑에 잔여 수분을 조절하고 근육의 볼륨은 최대한 살리면서도 드라이한 몸을 완성하는 것이 핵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수분은 다이어트 후반기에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근육 볼륨과 회복의 가장 강력한 동반자입니다. 진짜 드라이한 몸은 수분 제한이 아니라 수분 유지, 전해질 균형, 그리고 탄수화물 조절에서 만들어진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